11월 2일 텝스 기출문제 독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강의를 통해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들의 근거, 빈출 단어들을 정리해드리고 각 문제들을 꼭 맞춰야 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을 표시해드리기 때문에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최신 출제 경향을 파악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문항이 많다 보니 간단한 문제들은 바로바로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문제들은 저희 연구진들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된 문제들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파트 1 빈칸 1번 New Office Move 병원 이전 공지. 이번 주 예약 환자까지만 여기에서 진료 보고 All appointments operating out of new location. 다음 주부터는 새 장소에서 진료한다. Accommodate more in better. 더 많은 환자들을 좋은 환경에서 수용하기 위한 노력이란 내용이었고요. Relocate soon. 곧 우리 병원 옮긴다가 정답이었습니다. New office move를 relocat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2번 기업들이 최근 들어 직원들 채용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불만을 토로하지만 screen candidates using arbitrary requirements. 정작 임의로 설정된 학벌과 경력으로 지원자들을 선별한다. Prevent capable from due consideration. 요구 기준은 못 맞췄지만 회사에 적합하고 유능한 지원자들을 확인도 하지 않고 배제시킨다는 내용이었고요. Remove unnecessary barriers. 지원자들에 대한 불필요한 장애물들을 제거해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rbitrary requirements를 unnecessary barrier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3번 대형 스크린을 구비한 R 식당. 동네에서 유일하게 스포츠 중계를 해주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During finals. 그래서 특별히 final 기간에만 손님들이 더 즐길 수 있도록 경기 중계 수도 늘리고 open past usual closing time. 평소 마감인 12시보다 더 늦게까지 영업할 예정이라는 공지였고요. Temporarily extending operation hours. 일시적인 영업시간 연장 안내가 정답이었습니다. During finals를 temporarily open past usual closing time을 extending operation hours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4번 전설적인 K 가수의 전기 출판. 작가가 책을 집필하기 위해 K와 대면 인터뷰한 후 그의 업적들은 책에 잘 정리했던 반면 his darker periods lightly addressed. 그의 개인적인 암울기는 매우 가볍게 짚고 넘어갔다. Agree to leave out. 아마 사생활 내용은 책에서 상세하게 안 다루기로 합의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작가가 빈칸했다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아쉽다는 내용이었고요. Had delved deeper into mysterious phase. 베일에 가려진 시기를 더 파고들었다면 좋았을 텐데 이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His darker periods를 mysterious phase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had inquired about private struggles. 인터뷰에서 사적인 어려움을 물어봤다면 좋았을 텐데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작가가 K와 대면 인터뷰를 한 후 그의 사생활에 대한 내용을 책에서 아예 안 다룬 게 아니라 가볍게 다뤘을 뿐이고 또 그와의 인터뷰에서 사생활과 관련된 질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또는 그 비중이 어땠는지는 지문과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5번 세계 여행을 할 당시에 fellow 같이 여행하는 동료 배낭여행자들과 친구가 되었다. Bond was instant. 서로 공통점이 많고 관심사가 같고 또 함께 여행 중에 처한 문제들을 해결하며 즉각적으로 친해졌고 그래서 꽤 긴밀한 사이라고 생각했지만 lost contact. 여행 끝나고 집에 돌아오니까 연락이 끊겨서 빈칸을 깨달았다는 내용이었고요. Treasured Ephemeral, 소중했던 관계가 때로는 일시적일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Fellow, instant, 빈출 단어입니다. 6번 longevity, 암컷 범고래는 특이하게 폐경 후에도 장수하는데 과학자들은 이 원인을 빈칸으로 추측한다. 젊은 암컷 범고래는 양육하느라 바쁘지만 폐경 후에는 수컷들의 갈등을 중재하는 역할을 하는데 번식기가 되면 나이든 수컷들이 젊은 수컷들을 많이 공격하고 이 과정에서 폐경 후의 암컷들은 나이든 수컷과의 싸움을 불사할 정도로 intervene in conflict, 갈등에 직접 개입해서 무리 내 질서를 유지한다. Higher survival rates, 그래서 폐경 후의 암컷이 집단의 많은 무리일수록 종의 생존율이 높다는 내용이었고요. Breeding, protect from harm, 번식기에 어린 수컷들을 안 다치게 보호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Intervene in conflict, 이걸 protect from harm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avoid conflict with male, 수컷들과의 갈등 피하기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이 선지의 의미는 수컷들 사이의 갈등을 피한다는 게 아니라 conflict with male, 암컷과 수컷 사이의 갈등을 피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오답이었는데요. 폐경 후의 암컷 범고래는 수컷들 사이의 갈등이 발생하면 직접 싸울 정도로 개입한다고 했으니까 갈등을 전혀 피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맞서버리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7번 transition, 역사적으로 에너지 전환이 발생한 이유들이 있었다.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영국에서 숲이 줄어들자 장작이 석탄으로 변경되었고 두 번째로 미국에서 고래 수가 줄어들자 고래 지방에서 석유로 변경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Depletion of previously abundant sources, 이전에 풍부했던 연료원의 고갈이 정답이었습니다. Transit, depleting, source 빈출 단어입니다. 8번 ultra processed, impose tax, 초가공식품, 즉 가공을 너무 많이 한 식품이 너무 많아져서 이에 따른 건강 우려가 증가했고 그래서 정부가 이걸 막으려고 이런 걸 만드는 식품업계에 세금을 부과했지만 기존의 낮은 퀄리티의 저렴한 가공식품들을 비싸게 만들었을 뿐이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minimally processed, 건강한 최소로 가공된 식품들은 저소득층들이 사 먹지 못한다는 걸 우선적으로 인정해야 하고 work with industry, new wave, 정부가 가공식품 업계와 새로운 방식으로 협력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설탕을 적게 한 가공이나 섬유질을 늘린 가공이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Process differently rather than less, 식품을 덜 가공하는 대신에 다르게 가공하도록 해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Work with new wave를 process differently, minimally를 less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stricter regulations, 식품 업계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 이 선지의 경우 지문의 초반부에 세금을 부과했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났고 식품 업계와의 협력을 대안으로 제시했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또 다른 오답으로 incentivize, produce healthy foods, 건강식을 생산하는 기업에 혜택을 줘야 한다. 이 선지의 경우 지문에서 건강식은 저소득층이 못 사먹기 때문에 적절한 대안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런 기업들에게 혜택까지 주는 건 지문과 더더욱 무관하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다음 연결어 9번 동물보호소의 감사 인사. 지역사회에 도움을 요청하는 후원 요청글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더 많은 도움을 줘서 감사하다. 빈칸이 나오고 글을 올리고 2주 만에 raised over 목표 모금액의 50% 이상을 채웠다는 내용이었고요. 앞문장에서 언급된 도움받은 내용을 뒷문장에서 구체화시켰기 때문에 indeed, 실제로가 정답이었습니다. 10번 별은 진화 과정을 거칠수록 transform into heavier, 점점 가벼운 원소에서 무겁게 바뀌는데 처음엔 제일 가벼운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고 빈칸이 나오고 헬륨이 탄소로, 그 후에 탄소가 철로 바뀌면서 폭발한다는 내용이었고요. 별의 진화라는 연쇄적인 과정 중에서 빈칸 앞문장인 첫 번째 단계가 나왔고 뒷문장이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로 이어졌기 때문에 in turn, 순차적으로가 정답이었습니다. 다음 파트 2로 넘어가서 딴소리 11번 Resistance training, 저항 훈련은 특히 노인들에게 유익하다. A에서 노인들은 자연적으로 근육량과 골밀도가 감소하는데 B에서 regular can slow down, 주기적인 저항 훈련이 이 과정을 지연시킨다. D에서 able to live healthier, 결과적으로 이런 훈련을 하면 더 건강해지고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이렇게 전부 저항 훈련의 유익함을 다루고 있는데 뜬금없이 C에서 still, start gradually, seek advice, 그렇지만 점진적으로 시작해야 하고 올바른 자세에 대한 조언을 구해야 한다. 이렇게 저항 훈련의 주의사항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딴소리였습니다. 12번 support humanitarian, 독일의 M 연예인은 2차 세계대전 당시 인도주의와 미군을 지지했다. A에서 나치로부터 도망친 난민들을 돕기 위해 기부도 했고 C에서 미군 부대 공연과 미국의 전쟁 채권을 홍보했다. D에서 honored, 그 공을 인정받고 미국에서 훈장을 받았다는 내용이었고요. 전부 이 연예인이 반나치에 기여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B에서 뜬금없이 refuse lucrative offers, 독일로 돌아오라는 값비싼 제안을 거절한 후에 미국의 시민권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 연예인에 대한 나치 독일의 회유를 다뤘기 때문에 딴소리였습니다. Humane, lucrativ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파트 3로 넘어가서 메인 13번 회사 내 공지. 3월 15일부터 17일까지 컨퍼런스에 우리 회사가 스폰서 자격으로 이벤트 부스를 연다. Need staff, 우리 제품을 전시하고 컨퍼런스의 참여자들과 소통하는 역할이 필요한데 회사의 대표로 참석할 직원 5명의 지원을 받는다. Comes with pay, additional benefits, 참여할 경우 pay도 있고 다른 혜택도 있다. 하고 싶은 사람은 12월 12일까지 매니저에게 알려달라는 내용이었고요. Recruit volunteers, represent company, 행사에서 회사를 대표할 지원자를 모집하려고가 정답이었습니다. Need staff을 recruit volunteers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14번 국립공원의 늑대 재도입 프로그램. 예상 못한 문제가 많았는데 첫 번째 outcompete, 산사자와 먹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두 번째로 kill cubs, 가끔 산사자 새끼를 죽인다. 이런 문제들로 인해 산사자 개체수가 크게 감소해서 이 프로그램의 목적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는 내용이었고요. How reintroduction negatively impact, 늑대 재도입이 산사자에게 안 좋은 영향을 어떻게 주는지가 정답이었습니다. Outcompete과 kill cubs를 how negatively impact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15번 남자의 고교 졸업률이 여자보다 낮은 이유들. 첫 번째, 학업 성취에 대한 동기가 부족하다. 두 번째, 태도 문제로 인해 suspension, 정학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when needed, 실민 문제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What might explain lower rates, 남자의 낮은 졸업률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지가 정답이었습니다. 16번 A 대왕은 광범위한 정복활동 후 newly subjugated, embrace unfamiliar, 식민지 백성들의 환심을 사려고 그들의 생소한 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했다. Fueled resentment, 이런 행동들이 자국민들 사이에서 분노를 키웠다는 내용이었고요. Adoption of foreign angered own, 외국 문화 수용 정책이 자국민들을 화나게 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Embrace unfamiliar, 이걸 adoption of foreign fueled resentment를 angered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Embraces, fuel, adopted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correct 17번 A 카페의 컨테스트 광고. 2인 커피 쿠폰 받고 싶으면 참가해라.
How to enter. 참가 자격으로 첫 번째, A카페의 공식 SNS 계정을 follow하고 두 번째로 이 광고글에 대한 게시글을 좋아요한 후 친구를 2명 이상 태그해라. 세 번째로 A카페에서 보낸 개인 사진을 개인 SNS에 올려야 하는데 주의할 점은 public post, 꼭 공개 업로드여야 한다. 질문으로 not, 참가 자격 요건이 아닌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loyalty program, 카페의 로열티 프로그램 가입하기가 정답이었습니다. 18번 전기 스쿠터 부상사고 3년 연속 늘어나고 있다. 사고율은 남자가 여자보다 많다. Highest in spring, 봄에 사고가 가장 많은데 closely followed by summer, 여름이 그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다. 머리 부상은 부상 사고 중에서 두 번째로 흔하고 그중 70%가 헬멧을 안 썼을 때 발생했다는 내용이었고요. Spring, more than summer, 여름보다 봄에 사고 사례가 더 많다가 정답이었습니다. Highest, closely followed by 이것들을 more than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19번 경비원 모집. 현재 파트타임으로 구인하지만 possibility of later, 추후 풀타임으로 전환될 수도 있다. 5 지역 야간 근무와 개인 차량으로 이동하는 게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not required, 유사 경력은 선호하지만 필수는 아니다. Training to meet standards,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우리 기준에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니까 관심 있어서 이력서 보내주면 검토 후에 12월 중순 대면 면접을 진행하겠다는 내용이었고요. No related experience considered, 관련 경력이 없더라도 채용 대상으로 고려될 수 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Not required를 considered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20번 comprise, never before documented, 완전히 새로운 종으로 구성된 피회충의 화석을 발견했다. Carbon dated, near plant, 과학자들은 화석 근처의 식물을 탄소 연대로 측정해서 estimated, 4.2만 년 전 생물로 추정했는데 추후 연구로 4,000년 더 전 생물로 밝혀졌다. 악조건 속에서는 신진대사를 멈춘 채로 살아남을 수 있는데 이렇게 길게 대사를 멈춘 회충은 없다는 내용이었고요. Consist of previously unknown, 이전엔 알려지지 않은 종으로 구성된 회충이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Comprise, never before documented, 이걸 consist of previously unknown 이렇게 돌려 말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found by carbon dating them, 과학자들은 화석의 탄소 연대를 측정해서 그 나이를 밝혔다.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화석 자체를 측정한 게 아니라 화석 근처에 있던 식물을 측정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Comprise, estimate 빈출 단어입니다. 21번 정부와 간호노조 간의 협상안이 타결됐다. Codifying patient nurse ratio, 환자와 간호사의 비율을 명문화시켰다. 이를 통해 간호사의 번아웃 방지, 의료 효율성 제고, 퇴직한 간호사들 재취업을 촉진시켜서 ameliorate nursing shortage, 간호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해줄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이었고요. 합의한 내용을 물어봤기 때문에 formal limits on number in nurses care, 케어할 환자 수의 공식적인 한도 정하기가 정답이었습니다. Codifying ratio, 이걸 formal limits on number 이렇게 돌려 말했고 헷갈리는 오답으로 resolving staff issues, 신규 채용으로 인력난 해결하기. 이 선지의 경우 합의한 내용 덕분에 긍정적으로 예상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Ameliorate, resolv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22번 독일의 S 전투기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발명됐는데 failed to shoot down, 처음으로 시범 운영할 때는 영국의 정찰기를 격추하는 걸 실패했지만 연합군에겐 큰 위협으로 간주되었다. 미국 전투기보다 less maneuverable, had the edge on speed, 조종하는 건 어렵지만 속도는 훨씬 빠르다. Developed at the tail, 전쟁 막바지에 발명되어서 실제로 전쟁에 영향을 준 건 거의 없지만 전쟁 이후에 미국이 S 기술을 가져가고 미군 기술에 도입해서 군용기 발전에 크게 기여했다는 내용이었고요. Not used until late. 전쟁 후반부 때까지는 사용되지 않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Develop at the tail. 이걸 not used until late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not as easy to maneuver as S, as it is faster. 미국 전투기는 더 빨라서 S 전투기만큼 조종하기 쉽지 않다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이 선지의 경우 문장 구조가 조금 복잡했는데요. 지문에선 미국 것이 더 조종하기 쉽고 S의 속도가 빠르다고 했기 때문에 정반대 내용이라서 오답이었습니다. maneuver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으로 인퍼 23번 live at home commute. 딸이 대학 입학했을 당시에 집에 살고 통학하길 기대했다. draining 딸이 통학이 너무 지친다며 자취를 희망했다. 물론 독립을 원하는 건 이해하지만 이미 학비를 감당하는 것도 버거웠기 때문에 거절했는데 undeterred 딸이 굴복하지 않고 웨이터 알바까지 시작해서 이런 의지에 감동받고 결국 월세를 지원해줬다는 내용이었고요. Regarded campus within commuting. 그는 학교를 통학 가능한 거리로 생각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딸이 힘들다고 했지만 일단 안 된다고 거절했으니까 통학할 만한 거리라고 생각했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고요. Deter, regarding 빈출 단어입니다. 24번 flip-flopped. W 시장의 A 정책 번복. 이로 인해 다시 경찰의 권한이 강화됐고 outreach workers no longer substitute policies. 지역 봉사자들이 경찰을 대체하는 걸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런 결정은 재선을 앞두고 시장의 지지율이 급감하자 그 급감한 원인을 reversal due to surge, unprecedented during tenure. 그녀의 재임 내내 드물었던 범죄율 급증 탓으로 보고 급하게 정책 번복을 단행했지만 비평가들은 이 지지율 급감은 겉으로 보이는 근거인 범죄율 증가뿐만 아니라 lean toward practical centrist, 대중이 실용적인 중도에 기울고 있다는 포인트도 있다고 지적했다. 원래 이 지역은 극단적인 진보 지역이지만 요새는 현실과 타협하려는 의견이 강세라는 내용이었고요. Previous policies, minimal impact. W의 이전 정책들이 범죄율에 미친 영향은 미미했다가 정답이었습니다. A 정책 이후에 범죄율이 급증했고 그녀의 재임 기간엔 변동이 드물었기 때문에 그녀의 이전 정책들은 영향을 적게 줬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 Outreach workers slowed rise. 지역 봉사자의 권한 증가로 범죄율의 증가 속도가 느려졌다. 이 선지의 경우 반대로 범죄율이 급증했기 때문에 오답이었고요. Largely supported by police. 경찰 집단은 A 정책을 강력하게 지지했다. 이 선지의 경우 A 정책을 번복한 후에 경찰 집단의 권한이 늘어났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Outreach, substitute, reversed, surge, unprecedented, tenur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25번 T의 소설인 반지의 제왕. 비평가들은 이 소설을 2차 세계대전의 allegory, 풍유 기법으로 판단하는데 이에 대해 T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원래 진실이든 허구든 preferred narrative, 역사처럼 표현하는 걸 좋아한다. Voiced correct interpretation, 풍유 기법의 경우 올바른 해석을 강요하는 반면 wider latitude on drawing, 상상된 역사는 현실과 허구를 잇는 더 넓은 자유를 제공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물론 소설에 2차 세계대전을 일부 반영한 건 인정하지만 정확하게 반영한 것도 아니고 의도도 없었다는 내용이었고요. Interpretations overly narrow, 작가는 비평가들의 해석이 지나치게 좁다고 생각한다가 정답이었는데요. 풍유 기법은 올바른 해석을 독자에게 강요하는 것이고 그런데 내 책을 비평가들이 풍유로 판단했으니까 내 작품에 대한 비평가들의 해석이 굉장히 편협하구나 이렇게 유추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지문의 wider latitude 이걸 반대말인 narrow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다음 파트 4 첫 번째 긴지문, 과제 연장 요청 메일. 이건 이메일이기 때문에 처음 메일이 아래에 나왔죠. 그래서 아래쪽에 나온 처음 메일부터 보면 P 교수님, 신입생 글쓰기를 수강하는 G인데요. Family commitment, 가족 사정으로 인해 과제를 못해서 1주만 연장해주길 부탁합니다. Office hour, 교수님과의 상담 시간 때 받은 피드백을 반영해서 hope to make revisions over the weekend but failed. 수정본을 주말 내로 완성하고 싶었는데 실패했다는 내용이었고요. 답장은 My hands are tied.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다. Due to clear policies. 매우 명확한 학과의 정책상 only one extension. 응급 의료 상황일 때만 딱 한 번 연장할 수 있는데 이것도 requiring a doctor's note. 의사 소견서가 필수라는 내용이었고요. 26번 Main purpose of P's response. P 답장의 목적을 물어봤는데 이건 1문단 메인 문제니까 deny request for extension. 제출기한 연장 요청을 거절하려고가 정답이었고요. 27번 infer 문제는 review the draft. 교수는 G의 과제 초안을 검토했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는데요. 상담 시간 때 피드백을 줬으니까 G의 미완성 글을 봤구나 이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긴지문 Deposit policy changed by a viral video. 바이럴 영상이 바꾼 식당 정책. W가 생일 파티를 하려고 D 식당을 예약했다. 500달러를 보증금으로 냈고 최소 25명에 최소 1000달러를 결제하기로 약속했다. 그렇게 이행을 했고 당일에 300달러를 추가로 현장 결제했다. Not refunded. 그렇게 했는데도 보증금이 환불되지 않아서 매니저 C에게 연락했는데 run late without prior notice. 매니저는 사전 고지 없이 파티를 너무 늦게 끝내서 overtime, 직원들이 야근한 걸 핑계로 환불을 거부했다. W가 이 녹취를 SNS에 게시한 후 널리 퍼져서 식당의 대표가 환불해준 후 사과문을 게시했다. Led to overhaul. 그리고 예약 정책을 전면으로 개편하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28번 메인 문제는 Social media filter shamed service revamp. SNS 공분으로 창피당한 식당의 서비스 개편이 정답이었습니다. Deposit policy changed, overhaul 이것들을 service revamp 이렇게 돌려 말했고 29번 What reason keep? C가 보증금 keep한 근거를 물어보는 질문의 정답은 staff work extra hours. 직원들을 추가 근무시켜서였고요. Overtime을 extra hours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Deposit, viral, revamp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세 번째 긴지문. 첫 번째 문단 G국의 N족 소멸 현상 dwindled and eventually vanished. 14세기부터 감소하기 시작해서 결국 다 사라졌다. 두 번째 문단에서 temperature plunge, I국의 화산 폭발 여파로 기온이 떨어져서 농사가 어려워지고 바다 항해도 위험해졌다. 더군다나 주요 무역지인 P국이 아프리카 코끼리의 상아를 수입하기 시작하면서 품질이 더 떨어지는 N족의 바다 코끼리 상아는 경쟁력을 잃었다. Lucrative trade, 결국 수익성 높던 무역도 잃어버렸다. 또 유럽의 흑사병이 not reached N, G국으로 직접 유입된 건 아니었지만 G국과 교류가 매우 활발한 N국이 큰 타격을 받았다 보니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다는 내용이었고요. 30번 메인 문제는 Causes of collapse of settlement, G국에서 N족이 사라진 이유가 정답이었습니다. Vanished, 이걸 collapse of settlement 이렇게 돌려 말했고 31번 correct 문제는 Elephant considered superior to walrus, 코끼리의 상아 품질은 바다 코끼리의 상아 품질보다 높다고 여겨진다가 정답이었습니다. Plunge, lucrative 빈출 단어입니다. 다음 네 번째 긴지문 스톡홀름 증후군. 이건 O 죄수의 은행 강도 사건에서 유래한 개념인데 이 죄수가 수감 생활하던 중에 공식적으로 외출했던 날 은행에 침입했고 held four employees hostage, 직원 4명을 인질로 잡았다. 이후 법무장관 P와 통화하며 같이 복역 중인 깜빵 동료 OF의 석방과 현금, 탈출 차량을 요구했지만 그와의 전화 후 실망했고 인질극은 6일 동안 지속되었다. 이후 인질 중에 한 명인 N이 P와 직접 통화했는데 showing strong empathy, 놀랍게도 경찰보다 O를 신뢰한다며 강한 연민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그를 변호했다. Subdued, 결국 경찰이 범인을 제압한 후 인질들을 구출했다. 현장에 있던 범죄 심리학자 B는 이 흥미로운 현상에 대해 later coined the term, 추후 스톡홀름 증후군으로 명명했다. Mental disorder, 이걸 정신질환으로 보는 경우도 있지만 temporary, under extreme duress, 극심한 강압 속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는 경우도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32번 correct 문제는 not officially clinical diagnosis, 의학적 증상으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진 않았다가 정답이었습니다. Mental disorder를 clinical diagnosis 이렇게 돌려 말했고 헷갈리는 오답으로 already existed, 사건 전에도 이런 증상을 설명한 용어가 존재했다. 이 선지의 경우 이 사건이 매우 흥미로운 놀라운 사건이었고 사건을 관찰한 범죄 심리학자가 사건 이후에 명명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33번 infer 문제는 expected to be more cooperative, O는 P가 더 협조적일 줄 알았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는데요. P와의 전화 후 크게 실망했고 화가 나서 6일 동안 인질극을 지속했으니까 전화 협상이 통할 줄 알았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습니다. 헷갈리는 오답으로 achieved partial success, N은 통화 협상에 일부 성공했다. 이런 선지가 나왔는데 인질 N은 통화를 통해 범인을 적극적으로 변호했지만 결국 경찰이 제압했기 때문에 오답이었습니다. Empathy, kind, disorders 빈출 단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긴지문 mollusks, 연체동물 sea. 첫 번째 문단에서 bottom of ocean, 초창기의 sea는 해저에 서식했었다. Develop shells, 그러다가 껍데기가 생기게 진화했고 chamber, buoyant, 그 껍데기와 몸 사이의 빈 공간 덕분에 부력이 생겨서 바다의 바닥 생활을 벗어날 수 있었다. 두 번째 문단 sound waves bounced off, 그런데 포식자가 쏘는 음파를 이 껍데기가 반사시키면서 harder to be undetected, 포식자의 눈에 안 띄기가 어려워졌다. 그래서 생존하기 위해 점차 껍데기가 사라지게 진화했고 그런데 이러다 보니 화석화가 어려워졌다. 세 번째 문단 그나마 pH 화석화 특정 환경에서는 가능한데 often hindered by ammonia, 이것마저 종종 암모니아의 방해를 받는다. 이 암모니아는 present in bodies like squid, 오징어 등의 몸속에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34번 correct 문제는 easier for predators detect, 껍데기는 포식자들이 쉽게 sea를 감지하게 했다. 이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Harder to be undetected를 easier detect 이렇게 돌려 말했습니다. 35번 why rare, 오징어 화석이 드문 이유. 정답은 excrete, inhibit pH fossilization, 배출하는 암모니아가 pH 화석화를 방해해서 지문의 hindered by를 inhibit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고요. detect, hinder, excrement, inhibit 빈출 단어입니다. 자, 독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모두 맞추기 위해 점수대별 공부 영상을 따라서 목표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시간 낭비 없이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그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내 점수대가 가장 취약한 문장 구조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요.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상세해설까지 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효율적으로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